자, 이제 밥도 먹었으니까 제주도에서 뭘 해야 되겠어?
밥을 먹었으니까 똥을 싸야지.
나는 노래방을 가겠어. 그리고 배고프면 롯데리아 가서 햄버거 먹고, 마지막은 씨지브이로 마무리를 하는 거야.
너 제주도 왜 왔어?
먹으러?
내가 저번에 구팔일 파크라고 카트장을 갔었어. 너 운전병이지?
그냥 운전병이 아니라 특수차량 운전병이라고 해서 오톤포차.
그만.
도들레 형 면허 없지? 면허 있는데
나 면허 있어.
장동면허지.
운전 못하지?
아니야, 장롱 아니야. 지갑에 있어, 면허.
운전 못해. 지갑 면허.
지갑면허.
지갑 면허야.
운전 못하지? 운전병인데 맨날 사고 나지?
뭐 하나 걸어 그러면.
뭘 걸어?
꼴등한 사람 뭐 하나 걸어.
겜비 내기, 다 내기.
거...
줄리 형 포함해서 하기.
카트장으로 그거.
잠시 후.
문제가 생겼습니다. 카트를 타러 왔는데 예매를 안 해가지고.
내가 생각한 게 하나 있어. 제주도에는 실탄 사격이 있다고 하더라고.
너 싸봤어?
자, 저번에 제주도 가서 싸봤어.
그런 거 말고 한복 입고 싸봤냐고.
어이 학생, 한 번 쏴본 거 가지고.
뭐라고 이 사람아? 한 번이 아니고요.
예.
예비군 훈련 가면 아, 그것도
가짜 총이잖아.
예비, 왜 예비군을 안 갔다 와서 몰라.
모르네.
저는 예비군 대신 바로 민방위.
면제 만세.
꼴등이 돈 다 내기.
아니면 실탄 맞기.
잠시 후.
정확히 이 년 전에 여길 와서 실탄을 쏴본 사람입니다. 경험자라는 뜻이죠.
경험자인데 못하면 너 진짜 실탄 맞아야 돼.
그냥 군대에서 나는 엄청 많이 쏴봤어.
순서를 정하자.
난 배틀그라운드 했어서.
나도 다 했어. 서든하고 배틀그라운드하고.
건주도 해본 사람이야.
난 워록을 해가지고 전쟁을.
그만.
정석 자세가 손 펴서 하는 거잖아. 난 주머니에 넣고 있다가
나 여기 안주머니에 탁 넣었다가.
나는 그냥 정석으로 쏠게. 어?
형은 어떻게 할 거야?
래퍼잖아. 갱스터처럼.
그만.
네 명이서 십사만 원 나왔는데 일단은 결제했습니다.
꼴등이 돈 보내주기.
오케이.
잠시 후.
이거 끼니까 하나도 안 들려.
신, 나,
나, 너, 나, 바보 멍텅구리. 진짜 말귀를 못 알아먹는 사람이야.
내가 말하는 거 그럼 들어봐.
어. 어, 아니 안 들려.
들려?
병신.
자, 지금 오지환이 들어갔는데 어차피 못 맞출 거야.
맞춰봤자 뭐 한 두 개 맞겠지? 아니 어떻게
여기서 해도 돼요?
이제 김도혁 여기는 너무 쉬운데?
너무 쉽다고?
김도혁 옆에서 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 저렇게 해야 돼요? 다 들려. 김도혁 쫄아서. 아니 총 쏘는데 근육 자랑을.
<laughs> 뭐 이 정도 가지고 그래.
우와!
끝났다.
사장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어. 상위 일 퍼센트시네요.
어,
블레형 점수.
뭐 이거 잘했는데?
아저씨가 점수 계산해 주셔.
나 너무 떨리는데?
알고 보니 그 아저씨 일반 사람이야. <laughs> 어, 저도 사격 들었어요.
어.
결과 발표.
오전 점수 공개.
야,
육 점.
이거 칠이야. 묻었잖아.
눈 감고 쌌어?
어. 백일 점.
백일 점입니다.
백일 점. 이거 보세요. 얼마나 잘 쌌어요? 세 발이 뭉쳐있어 이거.
백십이 점.
굉장하죠?
사장님이 점수 계산 잘못했다. 이렇게 가운데를 다 쐈는데.
기가 막히죠? 십 점이 몇 개? 십 점이.
백십사!
와, 이건 솔직히 인정.
그래도 헤드샷 한번 했어.
백칠 점.
백칠 점. 백십삼 점으로 일 등을 했습니다.
아쉽게 그냥 봐준 거죠?
그냥 중간으로 딱 맞췄습니다.
자, 또?
또 사장님이 잘못 계산하셨어. 니네는 가운데만 맞췄지. 난 양 옆에 있는 것들 다 가운데 맞췄거든? 이걸 계산 안 해주셨어.
어, 십사만 원인가?
벌칙이 뭐였지? 실탄밖에 아니었어?
아, 그것도 있었구나.
카트를 타러 간다.
거기서만큼은 삼 등 한다.
거기 다 계산하기.
가자.
자, 갑시다.
잠시 후.
공익의 힘을 보여주지.
면제의 힘을 보여주지.
현역의 힘을 보여주지.
군악 화이팅!
카트로 이행시 해봐라. 가!
카트는 말입니다.
트!
트로트를 들으면서 하는 게 연락봉.
카, 카센터에서 여쭤봤어요.
트, 카,
트라이앵글 파나요?
카트를 타다가 드름을 했어.
트, 카,
카,
카세트!
트.
트.
트럭! 어때?
다 병신.
들어가서는 촬영이 안 돼서.
앱으로 보면은 기록이 나와 있어요. 꼴등을 가려서 계산하기.
오케이, 좀 이따 봅시다. 헤이!
화이팅! 장롱 면허가 아니다. 기관 면허다. 일 등은 나의 것.
결과 발표.
존잘도요.
존자의 도형님. 이야. 타격도 못하고 카트도 못하고
카트도 못하고
계산하면 되잖아.
다 일 등입니다.
다 이 등입니다. 순위도 애매하구만.
저는 다 꼴등입니다. 또 꼴등하러 가보시죠.
니네 잘하는 거 했으니까 내가 잘하는 것도 한번 해야지. 군악대 하면 제일 중요한 게 리듬감이야, 리듬감. 리듬감 게임 한번 하러 갑시다. 꼴등이 저녁 내기.
평소에 김도혁이 리듬감 자체가 없는 놈이에요.
그렇지.
아닌데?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 다르게.
넌 다르게 없네.
넌 이번엔 꼴등이다.
다음 대결로 넘어가겠습니다.
출발!
잠시 후.
굉장히 오랜만에 보는 게임인데?
추억의 게임 오투잼을 하기 위해서 숙소에 들어왔습니다.
군악대 하면 리듬감이지.
음악하는 사람 그럼 다 오투잼 잘하는 거야?
그치.
우리 누나 피아노 치는데 오투잼 잘하냐?
잘하시지 않을까?
너희가 잘해.
못할걸?
나 오투잼 굉장히 잘한다. 그래서 내 이름이 오지환이다.
오투잼의 오시구만.
그렇지.
오투잼으로 삼행시 보여줄 수 있겠네.
당연하지.
오, 두, 잼!
오늘을 기다렸습니다. 투지 넘치는 모습으로 재밌게 오투잼을 해보겠습니다.
지환아.
진 사람 오늘 밥 다 쏘기
어? 저녁 다 쏘기!
보여드리겠습니다.
오?
뭐야, 잘하는데?
아닌데?
가자!
야!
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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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!
저녁 내기야!
난 잘하는 게 뭘까 도대체?
야, 노래 몇 절까지 한 거야?
끝날 것처럼 하니까 안 끝나.
뭐야?
화면을 눌러.
점수
십이만 육천오백육십.
오투잼 덤벼라! 야, 키 뭐야? 키가 뭐야?
너 안 알려줄 거야.
아니지, 우리도 다 알아서 하는데 얘는 막 눌러도 못 맞추네?
야, 어려워!
겁나 어렵다니까.
아니, 야, 표정이 왜 이래?
가자!
오케이!
아! 아, 십일 번! 오투잼 너무 어렵다.
말 한마디도 안 할게.
그럼 방해해주면 되지.
야, 콤, 콤보 백까지 갔어.
오! 뒷모습만 보면 되게 회사에서 열심히 야근하는 사람 같거든? 자, 십만 돌파했고요. 막 누르게 된다니까.
와. 군악대 출신의 일본 아이돌도 했고 에스비에스 개그맨에 지금은 래퍼를 하고 있는 동네 바보형.
아, 내가 이겼으면 좋겠다.
오, 뭐야, 부드러워!
오, 잘하는데?
잘하는 거 보여주려고.
오!
아, 이 형 잘하네?
사백 가자, 사백! 가자!
와!
이 형 여기서 버벅인다.
성공한 거 봤냐? 야, 가만히 있어도 일 등이야!
오케이.
와, 이 꼴등은 아, 난가? 아, 난가? 아, 난가? 나 아니었어. 난가? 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김도혁이었습니다.
봐준 거야.
그러면 내가 제안을 할 차례인가?
너 면제니까 그냥 네 게임도 면제.
오케이!
오케이, 면제.
아, 왜? 스타해, 스타!
면제! 면제! 면제!
면제 게임도 면제!
게임도 면제!
잠시 후.
아니, 오투잼 따위에 인생이 망하다니.
짜라라짠짠. 일단 잘 먹겠습니다. 그리고 현역이 짱입니다. 맨날 일 등.
전국에 계시는 모든 공익분들, 다음에는 일 등 하겠습니다!
전국에 계신 모든 면제분들, 아직 면제를 위한 게임은 나오지 않았습니다. 제가 그 게임으로
소감 면제.
군악대 화이팅!
전국에 계시는 공익 여러분들, 일 등 하겠습니다.
저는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. 일 등이니까.
돌잼 돌잼 돌잼.